안녕하세요 여러분, 왕밴입니다. 오늘은 오빠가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일부러 방해를 하거나 장난으로 방해를 하거나 실수로 아니면 엇갈려서 방해를 했던 그런 공소시효를 들고 왔는데요. 공소시효. 저번에 언니 옷이래. 제가 오늘 유형을 하려고 했는데 토요일 외할머니 집에 와갖고 오늘은 공소시효를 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공소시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파일 2. 오빠의 게임을 흩어지게 했을 때. 그럼 그 현장 속으로 고!
이땐 오빠가 8살 때 일입니다.
오빠, 왼쪽, 왼쪽, 왼쪽. 아니, 거긴 오른쪽이고. 그래. 앞. 유턴, 유턴, 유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빠는 자동차 게임을 하고 있었을 때 막 방해를 했었어요.
쭉쭉쭉쭉쭉쭉쭉쭉. 아, 내가 다 알아서 해.
아니 오빠 저쪽 저쪽. 아니 거기 아니고.
아이씨.
아, 왜 나한테만 그래? 아니 오빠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아, 야, 빨리 비켜. 오늘 너 중요하단 말이야.
아니 진짜 저쪽 저쪽.
야, 내놔, 안 내놔? 야! 중요한 게임이든 뭐든 중요하긴 해. 게임이 뭐가 중요해? 장난이지. 응? 야! 아이씨. 아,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아, 친구랑. 아, 내가 대표인데 친구랑 같이 10점씩 내기로 했단 말이야. 어떡할 거야. 아, 트로피 다 떨어졌네.
미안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잖아. 에? 트로피를 한 개, 100점씩 내야 되구나. 아, 나 이거 5만원 내기 싫어서 2시간 동안 열심히 한 건데 대표라서.
뭐? 5만 원?
아, 어떡할 거야. 아, 내가 미안하다고 했잖아. 야, 미안하는 게 무슨 개 이름이야? 그렇게 성의 없이 사과를 하는데 내가 기분 좋냐? 아, 진짜 재수탱이야. 아, 오케이. 브롤해야지. 됐다. <clears throat> 오빠 뭐해? 브롤해? 나도 같이 하자. 아, 안 돼. 친구랑 하기로 했단 말이야. 넌 허이, 허이, 절로 가. 에이, 거짓말. 할 사람 없잖아. 자, 서버 접속이. 아, 오케이. 됐다. 접속했어.
Ready, go! 야, 아, 오빠 저거 먹어야지. 아, 저거 무기를 먹어야지. 진짜 뭐 하는 거? 어? 너 뭐 하냐? 시작 안 했어. 너 서버 잘못 접속한 거 아니야? 어? 뭔 소리야? 나 이거 서버 접속. 아, 트로피 떨어졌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으유, 내 그럴 줄 알았다. 어, 접속됐다. 아싸. 시작. 야. 오, 잘하네. 아, 진짜 오빠 이렇게 돌아가 봐. 아, 야, 야, 하지 마. <gasps> 어, 에이구. 졌네. 아이씨. 아, 어디가? 미안. 강아지 펫은 이쪽으로 하는 게 더 낫겠다. 어? 아, 배터리. 아, 엄마! 어라? 오빠가 휴대폰을 오랜만에 두고 갔네.
저는 순간 장난기가 발동했었어요, 좀.
오빠의 페스타는 누구나 알지. 아무튼 오케이. 16만원 현질 오케이. 어, 왜 휴대폰이 떨어져 있지? 으차. 어, 16만원이 현질돼 있네. 근데 어쩌냐, 왕밴. 이거 니 건데. 뭐? 어, 진짜 내 거네? 어, 뭐야, 이거? 아, 16만원 발급 기간으로 현질되었습니다. 브롤스타즈? 왕밴, 이게 뭐지? 어마마마. 더러워. 이씨. 한수 앞을 보라고, 한수 앞을. 아, 짠! 다 보셨나요? 진짜 어이가 없고 기가 막혀서. 근데 두 개의 문제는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만 세 번째 거는 진짜 오빠가 잘못했다고 생각하네요. 하지만 거의 다 좀 오버를 한 거로 따져서 행동을 좀 오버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조금은 지어낸 그런 거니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리 거짓말을 했었어도 상상편이 있잖아요. 안 그러신가?
그치만 다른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싶은 분들은 댓글로 써주세요. 그럼 제가 어차피 전 인기가 별로 없기 때문에 댓글 누가 한번 해주시면은 제가 꼭 한번 그것을 다음 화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길어도 되고 엄청 짧아도 됩니다. 거의 저는 인기 없는 여자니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그럼 안녕.